오늘은 동역자가 있습니까? 동역자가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개인주의가 점점 더 심해져가는 이 세태 속에서 교회 성도들도 점점 개인화가 돼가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우리를 향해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동역자가 있느냐? 또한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좋은 동역자가 되어주고 있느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개인의 신앙을 벗어나 함께하는 신앙으로 나아가는 것의 의미를 다시금 말씀을 통해 새기게 될 것입니다. 주신 본문을 통하여서 다시 함께하는 신앙으로 나아가는 결단의 시간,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본문 앞부분에 보시면 바울은 삼 차 선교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그동안 복음을 전했던 지역들을 다시 돌아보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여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 절을 보시면요. 바울이 고린도에서 석 달을 머문 후에 배를 타고 수리아로 가려고 할 때 유대인들이 바울을 해치려고 공모하고 있는 모습을 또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유대인들 바울이 가는 곳마다 어떻게든 그를 방해하려고 해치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죠. 유대인들이 얼마나 집요했는지 걸어서 일주일 이상 가야지만 도착할 수 있는 곳까지 바울을 따라와서 바울을 괴롭힐 정도였습니다. 이 찰가머리 같은 유대인들은 오늘도 어김없이 바울의 경로를 귀신같이 알고 그곳에서 바울을 해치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대체 왜 유대인들은 이토록 바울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을까요? 물론 유대인들 입장에서 바울은 민족의 배신자나 다름없었습니다. 한때 유대교를 믿고 기독교 박해에 가장 앞장섰던 사울이었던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랬던 바울이 백팔십 도 바뀌어서 복음을 전하고 다녔으니 유대인들의 눈에 바울이 좋아 보였을 리는 없었겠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집요하게 한 사람을 쫓아다니고 집단적인 행동을 보이고 심지어 수십 번이나 죽이려고 시도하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광기에 가까운 행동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 그 마음을 악하게 계속해서 부채질하고 있는 사단의 세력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잘못되고 악한 마음을 이용하는 사단의 강력한 힘이 계속해서 이 유대인들을 사로잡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진절머리나게 집요하게 광기에 가깝게 바울을 따라붙는 그 유대인들의 모습에서 우는 사자처럼 성도를 방해하려 하는 사단의 모습이 겹쳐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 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 깨달아야 합니다. 아, 성도를 향한 사단의 공격은 이토록 집요한 것이구나. 이토록 끈질긴 것이구나. 여러분, 사단에게 있어서 최대의 눈엣가시는 누구일까요? 세상 사람들일까요? 아닙니다. 신실하게 하나님의 길을 가려고 하는 성도들이 사단의 최대 눈엣가시입니다. 그들을 쓰러뜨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악한 세력들, 하나님 안에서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들, 신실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더욱 방해하고 핍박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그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그렇고 사단의 방해와 핍박은 세상 마지막 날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을 내용을 보시면 사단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포기하지 않고 끝끝내 하나님과 교회를 대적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악한 세력의 끈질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사단은 어떻게 하면 성도를 무너뜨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교회를 무너뜨릴 수 있을까? 이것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뭘 건드려 볼까? 뭘 방해해 볼까? 이렇게 끈덕지게 따라붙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에게 때로 방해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 찾아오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한번 사단의 공격을 이겼다고 해서 이제 더 이상 나는 악한 세력의 공격을 받지 않을 거야. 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의롭게 살면, 우리가 신실하게 살면 모든 것이 다 잘 풀리고 형통하기만 할 것이다. 이것도 큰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바울은 가장 형통하게 살았어야죠. 여러분, 욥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사단은 신실하게 사는 자들을 어떻게든 넘어뜨리려고 지금도 혈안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도록 영적인 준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까지 사단과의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은 매일 일어나는 것입니다. 부디 말씀과 기도로 늘 무장하셔서 세상의 악한 세력에게 지지 않고 승리하시는 여러분의 삶과 신앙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도님들, 하지만 솔직하게 말하자면 우리의 이런 결단만으로는 부족하죠. 못 모르고 덤볐을 때는 믿고 잘 붙들면 되지, 하면 되지라고 생각했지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을 지키며 살아내는 일이 참으로 녹록치 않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은, 모든 것을 다 내전, 내던져버리고 싶을 만큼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 우리가 놓일 때가 있습니다. 너무나 힘겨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정말 누구나 그렇습니다. 그럼 그럴 때 우리가 계속해서 악한 세력의 공격을 받게 된다면 과연 우리는 그때도 그것을 능히 이겨낼 수 있을까요? 이틀 전에 굴지의 대기업을 이룬 넥슨 창업자 김정주 대표의 사망 소식을 접해 듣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엄청난 명예와 수조 원의 자산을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산전수전 다 겪은 그 큰 기업의 리더도 마음속에 병이 나자 힘없이 무너지고 마는 모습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인간의 마음은 실로 연약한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홀로 모든 파도를 이겨낼 수 없다는 사실을 먼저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도인 우리는 가장 먼저 누구를 의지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있다. 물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첫째다라는 것을 성도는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있다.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잘 들어주십시오. 곁에 좋은 신앙의 동역자를 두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기 쉽지만 정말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왜 이렇게 함께 모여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까요? 수도사절처럼 그냥 혼자서 신앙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주님은 우리에게 이 시흥이라는 공동체를 허락하셨을까요? 왜 이곳에서 함께 신앙을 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셨을까요? 우리 각각으로는 이 험악한 세상을 헤치고 천국길까지 이르기가 너무나 어렵다는 것을 주님이 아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반드시 혼자서는 감내하기 어려운 상황과 시기가 오게 마련입니다. 인생의 위기, 신앙의 위기가 몇 번쯤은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단이 쉬지 않는 공격에 우리의 몸과 마음이 번아웃 될 때 누구든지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때 무엇이 필요합니까? 물론 하나님이 첫째로 필요합니다. 하지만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걷는 신앙의 동지가 그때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사 절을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여러분, 이 사 절 말씀의 내용이 무엇이죠? 사도 바울이 아시아 사역길에 동반했던 일곱 명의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사실 이 사람들을 쭉 보면요, 디모데 제외하고는 우리에게 거의 정보가 없는 무명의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왜 성경은 그런데 이 사람들의 이름을 굳이 이곳에 기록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사도행전을 보면서 어떤 고난과 역경에도 무너지지 않는 복음의 화신 같은 사도 바울의 모습을 많이 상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곁에는 늘 누가 있었습니까? 항상 그의 곁을 지켜주고 함께해 주었던 좋은 신앙의 동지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심히 마음이 약해질 때가 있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가 있었습니다. 갈수록 쇠약해져 가고 있는 몸을 이끌고 선교를 진행할 때 당연히 자신감도 떨어지고 믿음이 떨어질 때가 사도 바울 또한 있었다는 것입니다. 걱정이 앞섰습니다. 두려움이 앞섰습니다. 물론 그럴 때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의지한 분은 우리 주님이셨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절대 간과할 수 없는 것이 바로 누구의 도움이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그의 곁에 붙여주신 동역자들의 도움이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곁에는 함께 목숨을 걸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걸어갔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좋은 신앙의 동역자였습니다. 가족보다 더 끈끈한 사랑으로 늘 동행하고 바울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었습니다. 바울은 이 동역자들 때문에 넘어지고 낭망할 때마다 적지 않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순교하기 바로 전에 기록되었다고 전해지는 로마서의 마지막 장을 보시면요, 그 사역을 물심양면으로 도왔던 수많은 신앙의 동역자들 바울이 일일이 기억하고 감사의 인사를 보내는 부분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바울 홀로는 결코 그 험난한 선교의 여정, 신앙의 여정을 완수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울고 웃고, 때로는 바울이 이들에게, 때로는 이들이 바울에게 좋은 신앙의 동역자가 되어서 서로의 손을 잡고 부축하고 일으켜 세워주고 함께 걸어주었기 때문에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주님 안에서 감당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록한 누가는 삼 절에서 먼저 바울을 끝없이 괴롭히는 유대인의 세력을 언급하고 그 다음 절인 사 절의 이와는 반대되는 믿음의 동역자, 동반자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록은 우연의 일치가 아니고 정확한 의도에 의해서 기록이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보라는 것입니까? 성도의 삶의 실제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먼저 무엇이 있습니까? 사단의 방해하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가 머리 되신 주님 안에서 서로의 손을 잡아주고 신실한 신앙의 동역자가 되어 그 동역자들과 함께 걷는다면 사단의 세력은 결코 우리를 방해할 수 없다는 것. 그래서 그 좋은 동역자를 얻는 것이 너무나 성도의 삶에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이 시간 부탁드립니다. 부디 함께 천국길을 걸어가는 신실한 좋은 믿음의 동역자 되어주십시오. 저 또한 여러분이 쓰러지고 힘들 때 그 곁을 지켜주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일으켜 세워주며 함께 걷는 좋은 동역자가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머리 되신 주님 안에서 이 험한 세상 속을 뚫어내고 함께 천국길을 향해 소망으로 걸어갈 수 있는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신실한 좋은 믿음의 동역자 되어서 천국 소망으로 승리하며 이 길을 함께 걸어가는 아름다운 공동체, 아름다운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